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컨버전스 UI 개발팀의 주우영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 주간 세미나 주제는 이제 Boxen을 소개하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발표 시간도 짧고 이제 준비 시간도 길지 못했기 때문에 소개에만 그칠 것 같아 죄송하고요. 양해 부탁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개발자죠. 개발자를 위한 수많은 무기가 있습니다. MySQL, PHP와 같은 서버 환경 시스템과 Eclipse, Atana 등과 같은 통합 개발 툴까지, 그리고 개발자뿐만 아니라 디자이너도 그렇고요. 나아가 컴퓨터를 사용하는 모든 사람들은 많은 무기를 필요하죠. 무기만 있으면 끝이 아니죠. 우리는 install, 환경 설정, 실행 테스트, 각종 모듈 설치 등 개발에 맞는 세팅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 개발자들이 필요로 하는 무기는 몇 가지나 있을까요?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MySQL, Nginx, Apache, Node.js, Eclipse, Java, CouchDB 등이 있죠. 이젠 나열하기도 버거워지고요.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소프트웨어는 몇 가지 나와 있는데요. Chef라든가 Vagrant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우리는 Boxen을 만나보게 될 것입니다. Boxen이란 무엇일까요? Boxen은 GitHub사에서 사내에서 사용하던 맥의 소프트웨어 개발 및 기타 작업을 위한 자동 설정 도구입니다. 이는 사내에서만 사용하다가 오픈소스화하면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GitHub에서는 개발자, 디자이너 등을 막론하고 사용 중에 있다고 합니다. 진짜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Boxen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동화된 방법을 이용하여 최소의 인적 자원과 시간으로 가능한 한 오류가 없는 작업 시스템 환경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목적과 부합되는 사실로 신규 입사자가 30분 이내로 맥의 시스템 환경을 구축하고 commit하면서 개발을 시작할 수 있다고 GitHub사는 인터뷰에서 밝혔었습니다. 자동 설정을 지원하는 소프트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 Boxen은 Cassandra, MongoDB, Java, Python, Ruby, Node.js, Nginx와 같은 개발에 필요한 시스템뿐만 아니라 Skype와 같은 응용 프로그램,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같은 게임까지 다양한 소프트웨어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Boxen은 사실 Puppet 모듈의 거대한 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Boxen은 맥 OS 10.8, 그러니까 Mountain Lion 이상의 환경에서 동작한다고 하지만 Puppet에 의한 자동 설정이므로 이전 버전의 맥이나 리눅스 또는 윈도우에서도 대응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제가 맥 10.7이었거든요. 이제 어제 테스트를 하면서 안 돼가지고 Mountain Lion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었습니다.
항상 미뤄두다가 여자친구 핑계, 여자친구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서, 근데 이 핑계를 대고 업그레이드 했어요. 아무튼 우리는 이제 Puppet을 대충은 알아야 할 필요가 있겠네요. Puppet은 루비로 만들어진 오픈소스 시스템 자동화 도구라고 합니다. 유닉스 계열의 OS에 대한 시스템 설치 및 관리를 자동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라고 합니다. CF엔진이라고 있는데요. 리눅스 시스템 관리 tool이라고 합니다. CF엔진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그보다 더 나은 자동화 도구를 개발을 하자라는 목적으로 탄생하였다고 합니다. Puppet과 비슷한 것으론 이제 Chef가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했던 CF엔진이 있습니다. 네, Boxen의 라이센스는 MIT 라이센스를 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사용을 해봐야 되겠죠. 이제 어제 제가 Boxen을 설치해 봤는데요. GitHub에 이제 여러 모듈을 다운받고 이런 과정이 조금 길고 폴더 권한 세팅도 해야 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과정이더라고요. 이번에서는 약간 그런 부분을 생략하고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근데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소스는 our Boxen입니다. 이제 repository는 template 프로젝트라고 해서 우리가 Boxen을 사용하기 위해 반드시 사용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 template 프로젝트를 customizing 함으로써 우리는 독자적인 Boxen을 만들고 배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선은 이제 Boxen repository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제 GitHub 회원가입을 하시고 가입 후 여러 가지 나에게 마음에 드는 이름이 있겠죠. 그걸 생성을 합니다. 지금부터 잠깐 보여드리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GitHub 아이디가 있습니다. 있고 이제 repository를 보면 이렇게 어제 테스트를 하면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한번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myboxen이라고 만들고 repository를 생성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빈 repository가 생성되죠. 자, 그리고 이제 local에 Boxen 폴더를 생성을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표준적으로 이렇게 opt 폴더에 이렇게 Boxen 폴더를 생성을 하거든요. 그러면 Boxen 폴더도 마찬가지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이상한 어제 테스트를 하면서 보시면 여기 OPT라고 제가 만들어 놓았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2라고 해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박슨 2가 생성이 되죠. 네, 이거 그 권한 CHOWN 이 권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되어 있으니까 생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our box를 clone하고 아까 생성했던 repository에 push를 하면 됩니다. 이게 무슨 작업이냐면 기본적으로 이 박슨 repository를 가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다 하나의 Puppet 모듈이거든요. 이 모듈을 사용해서 여기서 이제 자동화된 그런 걸 가지고 세팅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보시면 파이어폭스도 있고 드롭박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여기에 최상위에 보면은 이제 Copy me for your team 해가지고 이 repository가 있습니다. 이것을 clone을 하고요. 잠깐만요. 네, 여기서 clone을 하겠습니다. 좀 걸리네요. 오래 걸리네. 네, 지금 clone 중이고 이제 clone이 되면 이제 그 기존의 그 remote 주소를, 그러니까 그 remote repository를 해제를 하고 아까 생성했던 내가 생성했던 나의 repository를 연결한 다음에 그 나의 repository에 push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clone 사본이 떠지게 되는 거고, 이제 이 박슨을 customizing 하면서 우리 독자적인 그 박슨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시 보시면 네, 거의 다 돼가는데요. 네, 다 되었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그 트리가 나오죠. 디렉토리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해서 삭제를 해주시고 이제 해서 아까 그 생성하셨죠. 나의 박스를 생성하셨으니까 이것을 연결시켜 주고요. push를 해주면 네, 이렇게 해서 올라가겠죠. 이 작업을 거치게 되면 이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사본이 나의 repository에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러 가지 customizing을 하고 이렇게 명령을 날리면 설치가 진행됩니다. 그래 되면 하위 폴더에 이런 파일들이 생기게 되고요. 이 파일이 생기게 되면 보이시나요? 네, 이거를 이제 그 자신이 사용하는 곳에 path를 등록하게 해주면 이렇게 보이시죠? path를 등록하게 해주면 박스는 이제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치면 이제 동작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기본적인 거고요. 그래서 방금 이제 그 설치를 진행하고 이제 path를 등록하고 테스트하는 것까지 잠깐 보았습니다. 자, 이제 그 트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그 최상위에 Puppy 파일이라는 파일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파일은 그 외부의 resource를 지정하는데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으면은 Puppet 모듈이 많은 곳 보셨죠? Repository 박스에 이제 박슨 다시 그 명이라고 존재하는 resource 설정 자체를 이제 Puppet 파일에서 한다고 하거든요. 그럼 Puppet 파일을 잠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알 수 있죠. GCC, Git 뭐 여러가지 그 모듈들이 여기서 선언되어지고 그 설치할 때 같이 세팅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GitHub 같은 경우 함수를 위해서 보시면 이제 여기에 그 repository 주소와 파일명이 이렇게 붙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GitHub에 올라가져 있는 이제 기본적인 그 모듈들을 이제 이러한 스크립트로 설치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manifest 폴더 안에 site.pp라는 파일이 존재하는데요. 이 파일은 모든 machine에 적용되는 설정을 쓰는 곳이에요. 그래서 보통 개인 프로젝트 pp 파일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요. 여기에는 이제 전역적으로 사용할 때 쓰는 설정들을 한다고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돼서 이런 모양으로 이제 짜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include node.js에서 여러 가지 버전들 루비도 이렇게 include 되는 걸 보실 수 있고 위에 nginx, TextMate, Skype 모든 게 다 여기서 설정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Node.js 뭐 최신 버전만 필요하다 나는 하면 아예 이렇게 주석 처리하고 저장을 하시면 최신 Node.js만 여기서 세팅이 되겠죠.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모듈 하위 폴더를 보시면요. people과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 속에 이제 manifest가 각각 존재하고 개인 설정 puppy 파일은 people의 manifest에 쓰시고요. 그리고 팀 프로젝트 puppy 파일 경우에는 여기 프로젝트 manifest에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본래 Boxen의 목적은 새로운 사원이 회사에 오게 되면 이제 선뜻 개발에 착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니까 그 회사라면 여러 프로젝트가 있고 또 프로젝트별로 각각의 설치 방법이 다를 것이에요. 그래서 Boxen은 그것을 이제 프로젝트 이제 manifest 폴더 안에 pp 파일이라는 여러 개의 pp 파일을 이렇게 넣어주고 스크립트를 짜주시면 이제 그 내가 사용하는 사람이 그 people manifest 여기서 .pp 파일을 그 선언해서 include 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고 보시면 이제 제가 좀 약간 설치에 있어서 어제 좀 고생했던 걸 말씀드리면요.
이걸 좀 설치하다가 찾게 되었는데, 보시면 이제 맨 처음에 그 command line tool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맥에 Xcode에 command line tool을 사용하거든요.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여 보시면 이것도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안 하고 계속 안 돼가지고 혼자 막 고민을 했었는데 이것도 설정을 해 주셔야 되고 이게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좀 약간 위험하다 그래야 되나? 이거 잘못 건드려 가지고 제가 어제 맥을 한번 날렸거든요. 메모리 leak 난다고 계속 오류 뜨고 그래가지고 좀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웹사이트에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설명해 주는 대로 하시면 그 기본적인 거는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Boxen을 잠깐 해보고 느낀 거는 이제 그 Git은 반드시 알아야 할 것 같다. 당연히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GitHub는 반드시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GitHub가 현재 많은 Puppet 모듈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아까 보시다시피. 그래서 그 Puppet 모듈을 쓰려면 GitHub를 쓰시고 그렇게 해서 그런 편함을 누려야 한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GitHub가 싫으면은 manifest를 자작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은 그 아무래도 이제 Puppet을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Puppet을 제대로 쓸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제 Puppet은 Ruby를 채용하고 있으니까 루비도 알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개인용이라면 아무래도 항상 이런저런 세팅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Boxen 그걸 받아서 그 manifest를 자작하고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게 더 귀찮아질 수 있겠더라고요. 거기다가 사용하려면 맥 폴더 권한 세팅도 해줘야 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부가적인 세팅이 오히려 더 귀찮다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근데 팀 프로젝트라면은 프로젝트마다 환경이 다르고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슈가 있으니까 이제 Puppet 파일을 누군가가 잘 만들어서 관리를 해주면 이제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거 Vagrant라고 하죠. 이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오히려 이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VirtualBox를 이용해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박스라는 개념으로 이제 이렇게 그 아마존을 사용해 보셨으면 알겠지만 여러 가지 그 이미지들이 있고 이걸 다운받아서 바로 개발 세팅을 할 수 있는, 오히려 이게 더 편하지 않을까 Boxen보다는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이제 설치 과정이나 세팅 과정은 시간이 좀 걸려서 생략을 했는데요. 아침에 이제 버스 타고 오면서 문득 드는 생각은 그러한 과정을 데스크탑 동영상으로 찍어두고 발표에서는 이제 빠르게 넘어가면서 보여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혹시 질문이나 저에게 뭐 부가적으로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마치겠습니다.
네, 끄고 하죠.